안녕하세요. 휴대폰 시세를 알려드리는 IT 라디오입니다. 아이폰 12 시리즈의 마지막 라인업인 아이폰 12 프로맥스의 시세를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아이폰 11 프로맥스가 나올 때만 해도 이게 무슨 200만원씩이나 하냐고 뭐 그렇게 했었었던 때가 이제 엊그제 같은데 벌써 아이폰 12 프로맥스를 논하고 있는 게 굉장히 아이러니합니다. 아이폰 12 프로맥스는 출고가가 아이폰 11 프로맥스보다도 조금 더 낮춰진 상태에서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전 아이폰 11 프로맥스의 경우에는 출고가가 64기가 기준점으로 152만 9천원, 그리고 256기가 기준으로는 173만 8천원, 그리고 512기가 기준점으로는 199만 1천원이라는 금액으로 출시를 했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키읔.
그런데 아이폰 12 프로맥스는 이제 64기가가 아니라 이제 128기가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128기가 출고가가 149만원, 그리고 256기가의 출고가가 163만원, 그리고 512기가의 출고가가 190만원으로 현재 뭐 공식 홈페이지 기준점으로 출시를 이렇게 했더라고요.
근데 이게 무슨 소리야?
뭐 싸지긴 싸진 거니까요. 아무래도 아이폰 12 프로맥스는 굉장히 묵직한 가격대 때문에 섣불리 구매하시기가 조금 힘드실 겁니다. 아이폰 12 프로맥스는 성지는 분명하게 존재하거든요. 한번 바로 한번 찾아보실까요? 첫 번째 시세표입니다. 아이폰 12 프로맥스 128기가 기준점으로 현재는 129만원이라는 금액으로 뭐 SKT, KT 아니면 U 플러스 상관없이 129만원에 구매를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시세표입니다. 현재 여기 같은 경우에서도 SKT, KT, U 플러스 상관없이 127만원으로 아까보다 2만원 정도를 더 지원을 해주는 곳이네요. 그렇다고 엄청 막 많이 지원을 해주는 곳은 아닌 것 같아서
아유, 구름이. 아유.
현재 아이폰 12 프로맥스 기준점으로 KT가 현재는 30만원 정도가 지원이 나오는 곳을 현재는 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SK나 U 플러스 뭐 다른 곳하고 뭐 별반 차이가 크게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KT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금 더 지원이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다른 시세표를 한번 보시게 되면 왼쪽이 번호 이동, 그리고 오른쪽이 기기 변경 기준점인데 109만원대 금액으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면 아무래도 KT가 굉장히 저렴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세표를 마지막으로 보고 인터넷 성지에서도 가격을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요. 해당 사이트에서 보시는 대로 어느 정도의 금액인지 한번 찾아보니까 선택약정 기준점으로 29만원가량의 금액이 할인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택배 거래도 되고 쉽게 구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쉽게 내 눈으로 그냥 대충 금액대를 알 수가 있고 바로 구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해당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신다라고 하면 더 괜찮을 수가 있겠네요. 그러나 이제 인터넷 성지의 끝은 마지막으로는 이제 비밀의 방에서 가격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현재 비밀의 방의 시세를 확인하기 위해서 띠링에 접속을 했는데요. 바로 비밀의 방에서 한번 프로맥스를 한번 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알람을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네, 총 39만 징이 현재는 나오고 있습니다.
비밀의 방은 39만원 정도의 할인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마진 남김없이 지원금이 나오다 보니까 정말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성지의 시세표부터 인터넷 성지의 가격대까지 전부 시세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가격대가 더 낮아지는 그때까지 저의 서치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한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